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세요?
저희 오늘은 일본 갑니다. 일본. 일본 인사가 뭐지? 곤니치와. 후쿠오카 공항.
날씨가 안 좋은데?
에어부산인데 여기?
우와, 근데 작다 진짜 공항이. 피켓 없어, 피켓?
삼큐.
일로 가래. 일로 가래.
한 시간.
어, 날씨 좋다.
나 갑자기 햇빛. 오, 일본, 일본.
오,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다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거 아니야?
できる限りの調整をしてまいります。それでは十分ご注意ください。
칠, 칠백 원.
맞아. 지금 다 이게 그거라서 그래. 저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 소소.
귀엽지 않아? 아, 귀여워.
어, 씨, 냄, 냄새 좋다. 여기네. 뭐야? 다람쥐인데? 거기 다람쥐도 있네?
하나 주면 가져가. 다람쥐가 받아갈 거야.
이런 것도 있네.
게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안에도 뭐 이렇게 파네, 조그맣게.
어, 이거 뭐야? 만져봐봐.
번역을 해야 되는데?
뭔가 손에 묻은 것 같아. 우와.
안 묻는데?
어, 멋있다. 멋있다, 오빠. 아니, 이거 봐봐.
뭐야, 이게?
진짜 뭐 안에 있어, 오빠. 이거 봐봐, 다 안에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재밌다. 우와. 지우개인가? 약간 느낌 지우개지.
응.
그리고 갔다가 그거 그거 해야지.
갔다가 다시 또 다시 돌아와야 돼. 우리가 먹을 거.
아, 멋있다.
그러게.
좋다. 아, 냄새 좋다.
아, 여기 울타리가 있어. 물이야?
어. 어!
메론빵인가?
근데 원조가 아니긴 한데 맛있으려나? 오빠 이거 유명한 거 아니야?
뭔데?
이그 자지 푸딩.
몰라.
이름이 이름인 걸 뭐라 해.
어.
초코맛도 하나 사줘 볼까?
응.
초코맛 맞겠지 이거? 헐, 졸라 귀여워.
<coughs>
뭐야?
참이슬 저건 어디 가든 다 저런 게 형식이야.
귀여워, 미친.
하나 사.
싫어.
어디? 어.
이걸 번들로 안 산다는 거지?
어, 어.
몇 개 먹었는데 오빠? 오빠 이걸 먹어.
그래. 두, 두 개? 이거 하나 먹어볼까? 아, 이쪽이지. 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와, 좋다 여기. 응. 미리 실어놨어.
근데 짐은 어디다 놔?
<coughs> 그냥 여기다가. <coughs> 아우.
호텔. 건너요.
아, 냄새 좋다.
사람 봐, 저기.
배고파, 나.
난 또
근데 걷다 보니 또 안 추운 것 같고 춥긴 추운데.
바람 불어서 내복 입어서 다행이다. 봤어.
약간 여기 그 청계천 쪽에 있는 종로 같지 않아?
종로?
아, 여기 그 우동집이다.
뭐 어디? 튀김?
그 우동, 우동 있잖아.
어, 사람 엄청 많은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명란이 진짜 유명하네, 이거. 오백 원. 오우씨, 깜짝이야.
어, 탁스.
오, 좋다, 근데. 오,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 오, 냄새.
강아지 씨. 우와.
어, 뭐야, 고양이도 파는데? 잘 져. 응.
아, 뭔가 예쁘긴 하다.
응, 응.
이렇게 가야 돼?
응. 막아서 여기 막아, 들어가. 여기 밑에가 지하상가인데? 응.
일 층 솔레리어 비전 옆 자동 문을 통해 들어가서 파워코 입구 옆 계단을 내려가세요.
파스코 입구요.
왜?
여기?
아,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우와.
어디로 걸어야 돼? 잠깐만. 여기 뭔데 여기 사람 많아? 아, 그 애, 애플 애플
링고파이 맛있다고, 어, 모르겠는데 일단.
주소?
어.
아, 알았어. 아, 힘들어, 씨.
바로 없어졌다니까?
여기 근데 엄청 크긴 하다. 하카타가. 와.
중심가.
Let it go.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이자카야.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Oh, yes, yes. 바람이 밀어주고 있어. Yes. 어, 이 소리는 많이 들어봤는데? 아닌가? 진짜 일본 느낌인데?
어.
아파트인가 이런데?
어, 여기 있다.
아니다, 아니다. 오. 뭐야, 이 건물, 아파트 지하 일 층에 있네?
그거네. 오피텔이네.
우리의 저녁 식사를 할 곳. 어, 사람도 좀 있어, 사람도 있어, 이 사람도 있어. 어우, 한국말 하나도 없어요.
약간 순대 그 내장 같은데? 냄새 지렸어.
삼겹살 꼬치.
뭐야, 나 이게 한 두 덩어리인 줄 알았어.
삼십 분 걸려서 나온 모츠나베.
배고프다.
응.
솔직히 먹고 싶진 않은데 배고파서 어쩔 수 없어. 어.
아, 카페에 뭐 어떻게 할 거야? 아니면 거기 넘어가 그냥?
어, 넘어갈게.
힘들게 주문했지.
자파점이네. 근데 기념을 하나 뽑을래? 근데 진경이가 있는 언니 없나?
진짜 그렇게 안 유명한가 봐.
뭐, 뭐 좋아한다고요? 뭐 나루토 좋아한다고?
나루토 없어.
근데 요즘 나루토 오빠 너무 고인물이야.
나루토 원피스가 더 고인물이야. 나루토 옛날 옛날 게 아니야. 이것 봐, 이것 봐.
어, 어, 귀여워.
가방 사줘? 어, 잠옷이다. <laughs> 너무 화려한데. 양말 사줘? 옛날에 이런 양말 많이 신었는데.
우리 개패는 그거다.
와, 와, 상금.
알지, 이거. 여기 누가 제일 비싸더라? 모르지?
루피. 우와, 퀄리티 대박.
어, 너 셀피 스틱 이런 게 다. 와, 드디어.
드디어 와보네, 돈키호테를. 왔다매. 어, 군고구마 냄새 난다.
그거다.
어, 자기 이거 먹고 싶다 했잖아. 개많이 산다며.
개말 사는 건 아니야.
포도요, 포도.
오빠 녹차 키캣 이거 유명한 건데 실츠?
어, 초코가 더 맛있어. 가자.
아니야. 어, 이거 언니가 사다 준 거다.
아, 맞아. 저거, 저거 도라에몽? 의료용품 저 있어. 파티용품, 옷 이런 거랑.
응, 오빠, 오빠 좋아할 만한 거다.
뭐다. 아, 이거? 파티로프?
저,
오, 이거 어때?
아, 이거 완전 생활용품이잖아. 아, 머리 아파.
마지막 밤 저희는 편의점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세븐을 가보자. 드디어. 드디어 가네. 삼 박 사 일 중에 마지막 <coughs> 날을 가네. 삼 일 만에 가네.
근데 유명한 건 다 팔린 것 같은데, 지금?
자기 치즈케이크 뭐 먹는다며. 많이 많이 빠졌네요.
그 로손 가볼래? 저기도. 어, 이거 맛있다 그랬어, 오빠, 이거.
아이스크림 뭐가 맛있다는 거야? 먹어.
오빠 먹어, 난 아직 안 먹어.
페마.
여기 살 수다리가 없네?
여긴 산테리가 없네.
거의.
다 똑같네요. 치케, 치즈케이크, 자기가 말하는 치즈케이크가 있나 본가?
아니, 없을 것 같아. 없어요.
없어.
쉽지 않아요.
마지막 날. 어씨, 배터리가 충전이 잘 안 돼 있네, 이거.
아,
<coughs> 건넬까요? 건넬까요? 말까요? 빨리 빨리 빨리.
아,
마지막 날. 마지막 날도 날씨가 좋네요.
사람들 왜 이렇게 생각?
드디어 앞이네, 드디어 앞. 그치?
한 시간 십 분 기다렸어.
먹는 걸 시간이 다 버리네요. 계란 반숙이 이거구나. 밑에 깔리는 거. 어. 세컨 메뉴 대
여기다. 옛날 시티 하카타.
칠 번?
아, 배가 또 아프는데? 아, 나 저 기름진 거 먹어서 자꾸 그런가 봐. 어떡하지?
괜찮아요? 양항에 먹을래요? 많이 놀랬죠?
뭐야? 어, 새로운 거.
저거 아니야?
어떻게 가야 하오? 여기 같은데, 느낌이?
오, 맛, 맛있는 냄새가 나네.
음. 프로페. 프로페라 하나?
크레페.
크레페.
냠냠냠냠냠냠냠.
와. 사우나도 못 가본 호텔.
귀여워. 언제 다시 오게 될까?
버거쉐. 집에 가자. 집에 가자.